그대로 눈을 감습니다. 최대한 깊게 숨들여 마시면서 내 몸을 팽창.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훑어내려가며 나의 몸을 이완을 합니다. 나의 발바닥이 지면에 닿은 느낌도 알아차리고 나의 정수리의 위치도 알아차립니다. 지금 나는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칠십은 종심소욕 불유구라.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을 해도 어디에 걸리는 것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야말로 모든 집착과 갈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러한 상태를 이야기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칠십 이전의 분들은 칠십 대 나의 삶이 어떠한 삶이길 바라는지 그 이미지와 생각, 감정, 몸의 느낌, 욕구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칠십 이상의 분들은 칠십 대 기억 중 떠오르는 하나의 기억을 떠올리면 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기억은 무엇인가요? 그 기억 속에 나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것을 하고 있는 나의 생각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그 행동과 생각 뒤에 감정도 알아차립니다.
내 몸의 느낌은 지금 무엇을 경험하고 있나요? 나의 욕구도 알아차립니다. 이제 확장된 나의 에너지를 아랫배 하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하단전에 기가 모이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으시고 그 미소의 빛을 팔을 거쳐 손, 손가락 끝까지 가슴과 배, 양쪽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 발가락 끝까지 확장을 합니다. 밝게 빛나는 나의 몸, 가벼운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